어머! 이건 꼭 해야 해! 동의율 퀴즈는 나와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얼마나 될지 맞추는 게임이야. 먼저 의견을 묻는 질문에 투표한 뒤 나랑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이 중에 얼마나 될까? 퍼센테이지를 예상해서 입력하면 돼. 오차범위 이십 퍼센트 내에서 투표 결과랑 가까울수록 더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어. 어때? 어렵지 않지? 재밌는 퀴즈도 즐기고 상금도 받아갈 수 있는 동의율 퀴즈. 지금 바로 참여해 보자구.
런타 런치타임 hi! 안녕하세요. 런치타임 진행을 맡은 인간 비타민 우현정입니다. 안녕! 자, 우리 동쪽 하늘님, 감자님, 아리아 구단님, 들피임당님, 은희님, 대전 화이팅! 님, 스벅설스님, 리리님, 잔디님 어서오세요. 아니, 우리 아리아 구단님 오늘 망년회 있으셔서 못 오신다고 했는데 아리아 구단님 어디 계세요? 아리아 구단님! 어, 역 앞에서 내려서 들어오신다 하셨는데 들어오시면 한 번 더 얘기해야지. <laughs> 한 번 더 얘기해야지. 네, 두근두근. 아, 오늘 오후에 눈이 온다는 예보가 있다고 저도 들었어요. 눈 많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어, 어. 저도 너무 걱정이 됩니다. 우리 여러분들 퇴근하시고 난 뒤에 눈이 오면 좋은데 누나 조금만 기다려. 알았지? 눈이 많이 온대요. 눈이 엄청 온대요. 동쪽 하늘님. 오, 진짜 겨울인가 봐. 너무 추워. 아니, 저녁에 제가 새벽에 강아지 산책시키는데 냇가에 물이 얼어있는 거예요. 깜짝 놀랐잖아. 스케이트 타도 되겠던데? 어, 눈 시려요? 난 손 시려. <laughs> 어, 눈이 시리다고요? 안과. <laughs> 네, 어, 식후 걷기 너무 좋습니다. 오늘 성공하기를 바라면서 저도 간절히 한번 기-, 빌어볼게요. 이제 곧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네요. 디 마이너스 오 일. 크리스마스야 오지마! 난 너가 싫어. 왜냐면 크리스마스 오면 나이 먹잖아. 크리스마스 오 일 전, 십 일 뒤면 아! 우리는 한 살을 더 먹고. 아, 하지만 괜찮습니다, 여러분. 떡국 안 먹으면 나이 안 먹잖아, 그죠? 음. 아, 산책할 때 입을 못 열어요. 이시. 어, 할머니, <laughs> 할머니, 걔 괜찮으세요? 네, 아, 크리스마스에 선물 못 받아서. 아니요, 저 크리스마스에 양말 걸고 잘 거예요, 이제. 그 쪽지에 써놔야지. 산타 할아버지, 저는 뭐가 갖고 싶어요. 이렇게. 이뤄주실 거야, 분명. 산타 할아버지는 멋지니까. 음. 자, 이제 크리스마스 연휴가 다가오는 거 너무 설레고 좋은데 그 전까지 출근하고 일을 하셔야 하니까 너무 힘드시죠.
근데 여러분들 아시죠? 출근하고 일할 때가 가장 뭐한 때다? 어, 힘든 때다. <laughs> 하지만 여러분들 그때가 가장 또 행복한 때라고 할 수 있죠. 왜 학교 다닐 때도 학교 다닐 때 막 아, 너무 학교 가기 싫어 하지만 지금 졸업하고 나니까 학교 너무 가고 싶잖아. 음, 그 마음이랑은 다른가? <laughs> 네. 문제 주세요. 네, 유리병님 알겠습니다. 스벅설스님 양말 달아놔야지. 산타 저 너무 믿습니다. 자, 우선 본격적인 출발에 앞서서 게임 룰 및 성, 상금에 관한 설명을 드릴게요. 오늘은 총 여섯 문제로 스피드 퀴즈 두 개와 동의율 문제 네 개를 진행할 건데요. 동의율 문제는 오백 점짜리 세 문제, 천 점짜리 한 문제로 막판 뒤집기도 가능합니다. 동의율 퀴즈를 처음 들으시는 분들도 계시죠. 동의율 퀴즈는 나의 의견을 선택하고 나와 같은 답을 선택한 사람이 몇 퍼센트인지를 맞추는 게임입니다. 동의율을 정확히 맞추면 만점, 오차 범위가 늘어날수록 이제 안녕 영원히 가는 거야! <laughs> 상금 안내 드릴게요. 일 등 삼만 원, 이 등부터 이십 등까지는 오천 원. 시청료 하트페이는 여러분들 두 번째 문제가 끝난 후에 종료가 되니까요. 지금 바로 지불해주세요. 하트페이 지불하시면 상금이 몇 배? 두 배, 네 배로 올라가니까 지금 바로 지불해, 지불해, 요! 지불해, 지불해. 어, 일 등 가 보자구. 좋습니다. 일 일, 일월 일일 식사 및 간식 먹으시면 한 살 무조건 먹는다고요? 뭐야, 그날 굶어야 되는 거야? <laughs> 혹시 안 먹으면 안 먹나요? <laughs> 네, 레오님 어서오세요. 자, 첫 번째 퀴즈는 객관식 문제입니다. 설문조사 결과를 맞춰주시면 되는데요. 지금까지 동의율 퀴즈를 많이 풀어보셨으면 이런 여론을 맞추는 퀴즈가 조금 더 수월하실지도 모르겠네요. 갑니다! 이천이십삼 년 뚜룻 직장인 대상 설문 일 위에 오른 최악의 회의는 일 번 결론 없는 회의, 이 번 단순 정보 공유 회의, 삼 번 비효율적 회의. 자, 정답은 뭘까요? 아, 최악의 회의. 아, 너무 효율적. 세상에 결론 없는 회의. 아, 난 진짜 삼 번 비효율적. 근데 다 비효율적인 거 아니야? 결론이 없는 게 난 비효율적인 것 같아. 단순 정보다 나. 카톡으로 해, 제발. <laughs> 어, 회사 내 메신저 있잖아. 나 안 궁금해. 음. 근데 여러분들, 나는 근데 정보 공유는 좋은 것 같은데? 어, 삼 번? 오케이. 여러분들, 네, 선택은 뚜른, 뚠뚜. 와! 결론 없는 회의! 아, 열린 결말 영화를 본 이야기가 남아있는데 끝난 것 같아서. 전 열린 결말 좋은데요? <laughs> 직장인분들, 아니, 난 좋은데. 어. 아, 여러분들, 아, 참. 셋 다 너무 쉽긴 했는데. 그니까요. 전 삼 번이라고 생각했거든.
<laughs> 삼 번이라며요. 나도 울어요. 아, 정답 나이스. 아, 여러분 결론 결론 아니 없는 게 비효율적 회의 아니냐고. 난 전 진짜 이렇게 생각했어요, 여러분들. 왜냐면 저도 정답을 안 봤어요. 어, 어마어마하네요. <laughs> 답 없는 답. 그니까 답이 없는 게 답이지. 야, 맞아요, 여러분들. 흐지부지 끝나면 저도 그게 너무 싫은데 다들 싫으셨나 봐요. 너무 좋습니다. 설문조사 결과를 맞추는 게 익숙하실 텐데 수박이님 어떻게 된 일이죠? <laughs> 수달스님 어떻게 된 일이지? 어. 아, 현정 엠씨님 따라가면 안 되겠다요. 사실 제가 오늘 그 제 럭키 색깔이 빨간색이에요. 파란색이잖아요. 정 다른 색깔이잖아요. 오늘 저 따라오지 마세요, 여러분들. 아유, 운이 날 안 따라오네. 다음 문제 초성 퀴즈 갑니다. 뚜른. 아, 완성된 글자를 쓰면 여러분들 오답이고요. 초성입니다. 하는 일 없이 월급만 축내는 직원을 뜻하는, 아, 너무 상처 아프다. 신조어 월급 땡땡에서 땡땡에 들어갈 초성은, 자, 힌트 드릴게요. 탐정 중 제일 유명한 탐정은 셜록 홈즈. 그렇다면 도둑 중에 제일 가는 도둑은? 어, 거울, 아, 순간 거울님 나 깜짝 놀랐잖아. 나보고 거울 보라고, 거울 치료하듯이 <laughs> 거울이라고 하는 줄. 너무해. 나 월급 아니란 말이야. 자, 아, 지읒, 이응, 이응은 뭐예요? <laughs> 잠깐만. 디귿, 디귿, 아, 이응 피우는 뭐야? 앙팡이야? <laughs> 자, 여러분 정답은 바로 뜨른 뜬 월급 루팡과 월급 도둑. 쿠팡이요? 강도? 양산 군자는 뭐야? <laughs> 괴로키르. 아, 여러분들 맞아요. 월급 루팡과 프랑스 괴도 소설의 주인공 루팡과 월급을 결합한 신조어인데요. 회사에서 큰 기여는 하지 않지만 월급을 받아가서 월급을 도둑질한다라는 의미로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왜 일하는 시간에 몰래 막 채팅하거나 친구랑 카톡이 오면 어? 월급 루팡이다 이렇게 얘기를 장난삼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월급 도둑도 되고 월급 루팡도 되고서 루팡과 도둑 둘 다. 근데 진짜 쿠팡은 너무 웃긴다. <laughs> 월급 쿠팡! 네, 너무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하트페이를 종료할 예정이니까요. 지금 바로 지불해 주세요. 음, 근데 이제 사회생활 할수록 좀 더 그런 것 같아. 음, 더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어, 내가 받은 만큼 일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잖아. 그래서 사장님 마음이랑 원래 이 직장인 일하시는 분들 마음이랑 다를 수밖에 없어요. 음, 맞아. 네, 이제 동의율 퀴즈 한번 시작해 볼게요. 동의율 퀴즈는 문제를 듣고 선호하는 답변을 선택한 후 나와 같은 의견을 가진 사람은 얌양까 그 퍼센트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아, 진짜 이거 되게 재밌어 하실 것 같아요.
자, 핫했던 출근 시간 논쟁. 뚜룬. 내 생각은 자, 일 번 십 분 전에 도착해야 한다. 이 번 정각에만 오면 된다. 와우, 출근 시간 논쟁. 여러분, 십 분 전엔 도착해야 한다. 아니면 정각에만 오면 되지. 저는 십 분 전에 도착해야 한다에 칠십. 왜냐면 아니 여러분 생각해보면 솔직히 십 분 전에는 도착해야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미리 와야지. 전 늦을 것 같아서 미리 올 것 같아. 한 이십 분 전에 올 것 같은데. 어. 근데 이 얘기가 나오니까 그런 얘기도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은 퇴근도 여섯 시 십 분 전에 왔으면 십 분 전에 보내주냐고 이런 얘기도 있죠. 그러니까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거야. 시간이 금이잖아요, 요즘에. 왜냐면 회사에 한번 가려면 내가 일어나서 준비하는 시간이 있지. 또 이동 시간도 만만치 않잖아요. 음, 그런 것도 좀 신경 써주시냐 이런 얘기예요. 아, 문제 안 뜬다고? 안 떠? 라라님 안 떠? 느릇. 제가 열심히 이야기해볼게요. 핫했던 출근 시간 논쟁. 어, 다른 분들은 뜨시나 보다. 음, 십 분 전에 도착해야 한다. 정각에만 오면 된다. 근데 미리 와서 준비를 조금 해야지. 어, 어. 안 되면 재접속 한번 해주시겠어요? 어. 재접팅 부탁드립니다. 안 되시면 재접팅 한번 해주세요. 전국에 계신 사장님께 이 시간을 빌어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laughs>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네. 어, 일 번 육십팔, 난 일 번에 칠십. 이십 분 전 도착. 생각하고 나가야 정각 도착해요. 아, 근데 저는 일터랑 집은 가까워야 된다 생각해. 나는 그 출근한 시간이 너무 아깝더라고요. Time over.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은? 자, 오! My God! 조금 더 쓸걸. 어! <laughs> 십 분 전에 도착해야 한다. 팔십 점 육. 정각에만 오면 된다. 십구 점 사. 그렇다면 여기서 남녀 비율 보겠습니다. 과연? 아하, 역시 다들 일찍 도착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네요. 그렇다면 여기서 연령별 비율. 나 이게 궁금해. 연령별. 아, 십 대 친구 무슨 일이야? 친구 사회생활 할 줄 아네요. Oh my God. 이십 대 칠십오 퍼센트, 삼십 대 칠십이, 아, 사십 대 열심히 사시는군요. 구십육 퍼센트. 오, 육십 대 칠십삼, 칠십오. 어머, 야, 지금 사실 십 대 친구가 너무 의외다. 친구 무슨 일이야? 친구 학교 십 분 전에 가나? <laughs> 친구, 나 학교 다닐 때는 삼십 분 전에 갔던 것 같은데? 어. 망했슈? <laughs> 그랬슈? 어, 아, 조금 아쉬워요. 아, 그치요. 도로가 어떻게 될지 상황에 보면 사전 도착 목표. 근데 그렇게 해야 돼. 맞아. 도로는 어떻게, 되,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럼 다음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아, 지금 핫해, 핫해. 이번 주도 커뮤니티 상에서 논쟁이 되, 되었던 그 이번 문제도 일 번. 아, 좀 해당 내용을 설명을 드릴게요. 일 번. 퇴근 후 식사 시간이 늦어져서 퇴근 시간 한 시간 전에 다섯 시. 퇴근 시간이 한 시간 전인 거예요. 그때 십오 분에서 이십 분 동안 식사를 한 글쓴이. 업무 시간에 식사한다고 과장님께 지적을 받았어. 흡연 직원들의 흡연 시간과 비교하면서 억울하다고. 난 억울해요. 흡연하는 사람들은 어? 중간중간에 피러 나가서, 왜냐면 담배 한번 피려면 여러분들 오 분, 십 분 걸리잖아. 근데 나는 그것만큼도 아니다. 나 이 정도 내가 하는데 그것도 내가 못하냐? 라고 얘기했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문제 드릴게요. 퇴근 한 시간 전에 밥 먹으면 안 되나요? 일 번. 흡연도 하는데 왜 안 돼? 이 번. 아, 야, 그래도 밥은 안 되지. 자, 여러분들. 저는 그래도 밥은 아니지. 그래도 밥은 아니지. 나 팔십. 음. 왜냐면 흡연이랑 밥은 좀 다른 것 같아요. 아무리 우리가 구름 과자라고 해도. <laughs> 아우라님, 잘라야지. <laughs> 잘라? 잘라? 그러니까 아니, 밥은 좀 아닌 것 같아. 왜냐면 이게 좀 주인공은 여섯 시 퇴근이고 집 도착하면 일곱 시 십 분이라는데 저는 새벽에 들어가도 밥 먹습니다. 저는 두 시에 집에 들어가도요 밥 먹고 자요. 너무 피곤하면 그냥 자기도 하는데, 그러면은 나는 그래. 이건 저도 조금 그런데, 아, 야근을 해야 한다면? 근데 이건 이제 그러잖아요. 퇴근해서 집에 도착했을 때가 일곱 시 십 분이라 늦어서 밥을 먹는다고. 그러니까 야근은 아닌 거지. 네. 자, 여러분께서 퇴근하고 집에 가면 일곱 시 십 분이야. 근데 그게 조금 늦었어. 늦어가지고 내가 밥을 한 시간 좀 먹은 거야. 다섯 시에 먹은 거야. 전 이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일곱 시가 왜 늦은 시간이야? 응? 일곱 시에 밥 먹고 씻고 자면 되겠구만. 그러면 열 시 되겠는데? 글쓴이님 혹시 보고 계신다면 죄송합니다. 제 의견은 그렇다라는 거예요. <laughs> 밥은 아니다. 차라리 간단한 뭐 삼각김밥 슬쩍 먹는 거야. 너무 배고파서 그렇다 할 수도 있지만 흡연보다 식사가 낫다고요? 마른무님 진짜? 근데 저는 흡연자들도 흡연하러 안 갔으면 좋겠어. 어, 나는 그, 그것도 불공평한 것 같아. 밥은 너무 본격적인 월급 루팡 느낌. 아니, 그러니까 저는 흡연자분들도 흡연을 점심시간에만 하고 그때 자기 쉬는 시간에만 했으면 좋겠어. 작가님 죄송합니다. <laughs> 그냥 그렇다고요. <laughs> 자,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의 마음은 들은 오!
여러분 생각보다 마음이 되게 넓으시군요. 왜 이런 결과가 나왔지? 그러니까 대박이다. 흡연도 하는데 왜 안 돼? 남녀 비율 한번 볼게. 나도 이 연령이 제일 궁금해. 남녀 비율. 아, 그래, 밥은 안 되지. 맞아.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밥은 아닌 것 같아. 오늘 남성분들 되게 마음이 유하시다. 사십오 퍼센트가 흡연도 하는데 왜 안 돼? 흡연하셔서 조금 마음을 넓게 주셨나요? <laughs> 자, 연령별 가보자. 아, 십 대 친구 흡연하면 안 돼요. 여러분! 안 돼. 자라나는 친구 흡연하면 안 돼. 칠십오 퍼센트가 왜 나왔지? 자, 이십 대 분들. 아, 밥은 안 되지. 그치? 아니, 우리가 은근히 이십 대 분들이 깐깐한 것 같아. 저번에도 보면, 음, 멀어지는 장점이에요. 삼십 대, 아, 흡연도 하는데 왜 안 돼? 마음이 넓으시, 삼, 사, 오십 대부터는 마음이 조금 넓으시네요. 아니, 의외로 넓으시다. 어. 저는 근데 진짜 아닌 것 같아. 밥은 아닌 것 같아. 음. 야, 그래도 확실히 좀 삼, 사, 오, 육십 대 분들께서는 좀 더 넓은 마음으로. 가 맞죠? <laughs> 어, 흡연도 안 돼, 왜 안 돼? 그 넓은 마음으로 봐주시네요. 음. 막상 밥 먹으면 꼽줄 것 같다고? 아. 근데 저는 둘 다 아닌 것 같아요. 흡연도 아닌 것 같고 그것도 아닌 것 같고. 근데 솔직히 한 자리에 오, 안, 오래 앉아서 일하면은 그래도 쉬는 시간은 중간중간 줘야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구름 과자도 괜찮지. 근데 밥은 조금 너무 본격적이었다. 과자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음. 자, 다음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자, 회사 점심시간에 아, 오늘 비번인 애인이 같이 점심 먹고 싶어서 회사 앞에 찾아온 거야. 찾아오겠다고 하는데 여러분 흔쾌히, 흔쾌히 좋아 하실 것 같아요. 아니면은 아, 자기야 좀 그, 그렇지 않니? 저녁에 만나자 이럴 것 같아. 자, 점심시간에 회사 앞에 찾아온 애인 반갑다 혹은 부담스럽다. 전 반가워요. 응, 비번이래잖아. 반가워. 자기야, 나 뭐 사줄 거야? <laughs> 자기야. 근데 오늘 이 비번이가 일하는 제가 사야겠죠? 자기야, 저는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반가울 것 같은데 나 반갑다에 팔십. 아, 부담스럽다 이십. 왜냐면 오면 너무 반갑지 않나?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잖아. 뭐 보는 게 막, 어, 보지 마 이런 것도 아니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인데 잠깐이라도 더 보고 싶은 게 마음 아니야? 저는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직장인이라고 생각했을 때. 음. 일 번에 칠십구. 그니까 같이 밥 먹으면 너무 행복한 거 아니야? 어머, 자기야, 시간 엄청 빨리 갈 것 같아. 한, 한 시간 반이 완전 <gasps> 십 분처럼 지나가는 거 아니야? 근데 막상 온다고 하면 좀 귀찮을 것 같기도 하고요. <laughs> 마음이 왔다 갔다 해요, 제가. 이 갈대 같은 마음은 어쩌면 좋지? 하루에도 진짜 한 오십 번씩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 음. 그래서 저희 대표님께서 저한테 또 조증이냐고 그러시더라고요. <laughs> 아니에요. 네. 자, 여러분들 다 마음 결정하셨나요? 마음의 준비되셨어?
음. 근데 좋잖아. 사랑하는 사람이 앞에 온다는데. 나 반가울 것 같아. 아, 근데 또 맞아. 너무 후줄근하게 출근했는데 갑자기 만나자고. 아, 그러면 안 되지. 그럼 전 안 나가요. 전 제 얼굴이 준비가 안 되면 안 가. 도망갈 것 같아. 회사 앞은 좀이라고? 아, 그래요? 그럼 결과 한번 볼까? 자, 반갑다. 어머나! 칠십팔 점 육 퍼센트 부담스럽다. 이십일 점 사. 여러분 너무 반갑죠? 남녀 비율 볼까요? 선빵. 어, 그 다들 반갑다고 하셔. 맞아, 반가워, 반가워. 아, 다들 선빵 하셨어? 아, 아쉽네. 자, 그래도 연령별. 어, 생각 외로 다들. 아니, 이십 대 왜 부담스럽나요? 아, 오십 대 분들도 부담스럽다고? 사십 대 분들은 너무 반겨주는데? 구십육 퍼센트가 막. 응. 아, 살짝 제가 봤을 때 이십 대 분들하고 오십 대 분들하고 의견이 좀 비슷한 것 같아. 음, 설문 결과를 보면 좀 더 올릴 거. 그러니까 반갑지. 아무래도 좀 너무 반가울 것 같아요. 너무 좋은데? 아, 우리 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육십 대 분들은 많이 반가워하신다. 그치? 육십오. 아, 진짜. 자, 여러분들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 아직 마지막 문제가 남아있습니다. 이제 다음 주가 벌써 크리스마스인데요. 크리스마스 지나고 다음 주는 또 신정, 설 연휴. 만약에 이날 회사에서 일당 삼십만 원에 출근 가능? 묻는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문제 드립니다. 일당 삼십만 원 성탄, 성탄절 신정에 출근 가능. 이틀 다 가능. 이틀 중 하루만 가능. 이틀 다 불가. 전 쌉 가능. 이틀 다 가능해 나는 사십 가겠습니다. 사십. 아니 여러분들 삼십만 원, 일당 삼십만 원이래잖아. 나는 그러면 사장님 간식도 사가지고 갈 것 같아. <laughs> 어, 기분 좋은 마음으로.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음, 일당 삼십만 원이다. 여러분 이틀 하면 육십만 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내가 하루 진짜 빡 빠지게 일해도 여러분 얼마야? 십만 원 주, 되려나? 어, 왜냐면 요즘 기 최저시급이 얼마지? 구천 얼마 아니에요? 근데 만 원이라고 쳐. 내가 열 시간 해도 십만 원이야. 근데 삼십만 원이래잖아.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전 진짜 완전 좋다니까. 제가 옛날에 그 한번 설인가 언제 이렇게 한 일을 도와드린 적이 있는데 그때 일당이 십만 원이었어요. 하루 한 여-, 여섯 시간인가 일곱 시간인가 일하는데. 근데 십만 원 받으니까 또 사람 마음이 그렇다? 거기서 뭐 안 살 수 없잖아. 거기서 오만 원치 사버렸어. 오만 원만. <laughs> 에? 네? 응. 그렇게 된다니까.
기본급에 플러스 삼십? 아, 그 삼십이 얼마나 좋아. 그래. 일당 삼십만 원이면. 삼십만 원 어디서 우리 요즘에 삼십만 원 벌 수 있어요, 여러분들. 땅 파도 돈 안 나오더라고. 옛날에는 놀이터 가서 땅 파면 막 몇천 원씩 나왔는데 요즘 돈 안 나와. 어. 그리고 요즘 그 흙으로 된 놀이터 잘 없잖아. 밑에 막 스펀지 깔려있는 놀이터만 많고. 음. 다들 가시지. 아, 삼에 이십. 이틀 다 불가 진짜? 아, 근데 왜냐면 그 크리스마스랑 성탄절, 설 이렇게 즐기시는 분들은 음, 잘 안 되시더라고. 쉴 때는 쉬어야 돼요, 근데. 근데 저는 일을 할 거예요. <laughs> 나는 남들 난 놀 때 일해야지. 자! 여러분들의 결과 보겠습니다. 과연 약속이 중요합니까? 돈 버는 게 중요하지. 어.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이틀 다 가능해 오십삼 점 육. 여러분 진짜 쉬세요. 여러분들 다 일하시면 나 돈 못 번단 말이야. <laughs> 어, 이틀 중 하루만 가는 십칠 점 오. 불가가 이십팔 점 구 퍼센트나 나왔어. 어마어마하다. 여기서 그러면은 성별, 아, 이틀 다 가는 여성분도 좋고 남성분들도 좋네요. 남성분들 왜 이틀 다 불가해? 어디 가시려고? 삼십육 퍼센트의 분들께 여쭙겠습니다. 어디 가시나요? 뭐 하려 그래? 게임하려 그러지. 그렇다면 연령 했으니까. 아, 연령 볼까요? 자, 진심, 전 진짜 진심 다 나갈 수 있어. 나 완전 좋아. 전 진짜 다 일을, 저는 그리고 또 그런 특별한 날에 일을 하는 사람이잖아요. 그건 더 좋은데. 자, 아, 십 대, 이십 대 이틀 다 가능이 오십 퍼센트. 이틀 다 불가가 오십이라고? 십 대 친구 마음이 왔다 갔다 하나 봐. 우리 십 대 사이에서도. 이십 대에서는 하루 가능 이십오. 불가 이십오. 아, 반반. 삼십 대, 어, 좋습니다. 오, 이십, 이십사. 어, 사십 대에서 이틀 다 가능 오십이. 불가가 삼십육. 좀, 그쵸. 여행도 가고 쉬고 싶고. 오십 대 분들 다 가능 칠십사. 오십 대 분들 맞아. 일할 때가 행복한 때잖아. 그죠? 아, 이틀 다 불가 칠 퍼센트, 하루 가능 이십, 육십 대에서는 삼십팔, 이틀 다 가능, 이틀 다 불가 사십삼. 아, 육십 대 분들 약속 욕심 많으신가요? 어디 가시나요? 아, 중간 배팅 참패. 근데 왜 이틀 다 가능하면 오십 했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 일할 수 있을 때 벌어야 돼. 그리고 맞아. 돈은 벌 수 있을 때 벌어야 된다니까. 음. 이틀 하면 육십이 돼. 꿀이죠? 개꿀띠. 맞아, 완전 꿀이잖아. 음, 저도 너무 좋아요. 완전 행복한 일이지. 근데 집콕도 하고 싶다. 자, 오늘의 모든 문제가 여러분 끝났습니다. 최종 순위 한번 바로 쭉쭉 가볼게요. 가자!
이십 위부터 삼 위까지. 뚜른 뜬 뚜른. 아, 와, 다들 점수 높으시다. Oh my god. 어머, 추루조셉님 오늘 십오 위 대박인데? 우리 주수님, 주수님 칠 위야. 어. 와우. 그렇다면 삼 위. 찹쌀탕수 이 위. 좀, 어, 좀 그랬다. 나 이 위 시켜주지. 좀 그랬다. 일 위. 깽깡님, 어, 깽깡님 저번에도 당첨되셨는데. 아니, 다들 어떻게 잘하세요, 동의어를. 진짜 대중적이신 분들인가 봐. 부럽다. 여기서 그럼 하트페이 한번 볼까요? 뚜른. 어! 우리 좋은 친구님 축하드립니다. 그렇다면 하트페이 아, 없으세요, 여러분. 아, 마지막 문제 점수 좀 올려달라고, 역전이 불가하다고. 아, 여러분들. 아, 저도 너무 그렇습니다. 네. 근데 어, 처음부터 우리 파이팅 하자고. <laughs> 팔백사십삼 점 마감이래. <laughs> 레온님 미안해. 자, 이제 추첨 가보자. 제발 추첨이라도, 추첨이라도 당첨되게 해주세요. 추첨이라도 당첨되게 해주세요. 오늘의 운세가 틀렸다는 걸 나한테 보여줘. 오! 와우, 어메이징 하네요. 역시 오늘의 운세 항상 맞고. 에이, <laughs> 빨간색 입을걸. 자, 아우라님, 감자님, 제발 당첨님, 솜사탕님, 동동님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너무 축하드려요, 상품권. 여러분, 오늘 런치타임 어떠셨나요? 사실 저는 대본을 딱 받았을 때 너무 짜릿하더라고요. 너무 재밌을 것 같아서. 추첨은 정말 운 없, 운 없다고? 아니야. 언젠간 될 것입니다. 자, 여러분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아, 이번 주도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너무 좋았고요. 수요일날 런치타임도 금요일날 런치타임도 여러분들 늘 매일매일 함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런치타임 바이! 안녕!